아니 열을 뿜어내서 배열 기관인 거잖아. 근데 이거를 때리는 게 때...
配列機関を破壊しました。
자세 바꿔야 갈 수 있는 곳도 있고.
마그다로스의 파편.
立ち上がろうとしています。
慌てるな。そのまま排熱機関を探せ。
어이, 독주머니 두 개 김오지.
아니 님들. 아...
독주머니 네 개 김오지.
マグナラオスの頭部に配列機関を発見しました。
드디어 이 지긋지긋한 거 안 해도 된다.
어 그렇구나.
독주머니 네 개 나왔다.
뭐? 하, 아, 내가 얘기했던 대로 돼버림?
어, 미쳤다. 아, 나 지금 육만, 육만 오천 골드. 얼마나 했으면, 와. <laughs> 돌았다.
아, 내가 얘기했던 대로 돼버림. 한꺼번에 독주머니 잔뜩 나온다고 했는데.
독주머니 네 개 나와버렸어. 아이, 김오지. 기, 기.
독주머니도 비쌀 텐데.
남은 거 두 개 팔고 필요한 거 네 개만 쓰면 되지.
이제 독주머니도 비싸니까, 그지?
야, 육만 오천 골드 있어.
추가 물자요?
미친 거 아니야?
추가 물자요?
어, 그거 빨면, 그거 빨면 되게 좋은 열릴 거야. 추가 물자 팔면. 어, 근접캐한테만.
어!
<laughs> 원거리 캐는 해당 없습니다. <laughs>
아, 아이 거참 씨.
이, 이, 이 키 누르면은 스태미나하고 체력 올라가는 거 보일 거예요. 이 키 눌러갖고 그 뭐냐 비, 비상약인가 하여튼 비 환약인가 뭐 줌. 전설의 환약인지 뭔지 하여튼.
고대의 비약. 이거 못 캐냐 이거? 아, 잘못 눌렀어. 못 캐네 저거. 아, 아깝다. 최대한 많이 캐갈라 그랬는데 이거. 도라 마그다로스 미션 나, 다른 거 뜨겠지? 아니면 이거를 어디선가 구할 수 있는 지역이 나오든가. 아씨, 일 안 하, 지들은 일 안 하면서 씨. 이거 전해줬다고 끝이야? 어? 같이 안 때려줘? 어? 어, 저건 거 같고 빗나간 거 같고요. 그리고 심지어 보리는 어디 갔나? 보리는 여기 없네. 꿀벌레 전달에 휘바람을 쓸 수가 있잖아. 한번 써볼까?
콜이 날아오는 게 아닌지. 아, 그만해. 부, 지금 부수고 있으니까 계속 보채네. 덕분에 통산탄 거의 다 썼어.
문제는 이게 근접캐는 대충 패면 되는데 탄이 없어진다는 거.
당연히 무한, 무한대로 쓸 수 있는 탄은 있긴 한데 이거 좀, 좀 약하단 말임. 아. 오, 야야야. 날 떨굴라 그러네 얘가.
어, 만골드짜리 조각캐가 있네. 이거 한번 해볼까?
그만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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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움직이세요. 그만 움직이세요. 그만 움직이세요. 나 떨구려고 하지 마세요. 어어어, 아, 떨어졌다.
大丈夫ですか？さあ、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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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아, 당신 목이 그렇게 잘 돌아가요? <laughs> 이 용이야.
マグダラオスが四足状態に体勢変更。
ハンターたちは外郭上の排熱機関を探せ。
아, 어, 그 일기단 대장님 좀 뭐 하시는 거지? 지금 아무것도 안 하시나? 아무것도? 저건 거 같은데 배열기관.
일기단 단장님 빤스런했음. 못 봤음?
빤스런한 주제에 이렇게, 어?
삼 기단 대장님 곧 나오시고.
일단 일단 두부에 있는 거 부숴야겠는데 두부가 어딨더라? 아니지. 머리 윙, 머리. 아니 계속 파괴하라고는 하는데 씨, 저기를 어떻게 가는 거냐고. 어떻게 가 저기로? <laughs> 미치겠네. 심지어 저격용탄은 각도 안 좋기 때문에 위로는 못 쏴. 등신탄이야 이거.
골치, 골치 아프네요 그거.
아, 여기로 올라가는 거구나. 아, 아. 길 좀 좀 제대로 알려줬으면 좋겠다. 저기 있네.
아, 진짜로. 또 어디야? 어딘지 안 보여, 배열기관이. 여기, 여기 맵에 근처에 있다는데. 어, 여기 있구나. 아니, 잠깐만, 이렇게 가까이요? 이렇게 가까이서 쏴야 돼요? 좀, 좀 아니지 않음? 저기요, 나 근접캐가 아닌데?
マグダラオスが第二障壁前に到着しました。
よし、高速を開始する。単発式高速弾を用意。
일단 쏘고 쏘고 계속 쏴야지 뭐. 별 수 있나. 워, 여기가 제일 크네. 심장 같은 건가 봐.
高速弾用意。
빨리 좀 쏴주세요.
命中です。高速成功。何でしょう。空に黒い影が。
ハンターたちはマグダラオスの外郭上に急げ。
익룡에게 붙잡혀 이동합니다.
モンスターです。
뭐야?
外郭上に未知のモンスターが現れました。
아, 저건 뭐죠?
至急外郭上に向かえ。援護了解。
네, 아, 네르기간테라고요?
相棒、気をつけてください。あの宝石の主。
조금, 아, 이건 좀 아니지 않나요? 아씨, 네르기간테라뇨. 뜬금없이 얘가 왜 나와요?
갑자기 분위기 싸해지죠.
얘를 잡아야 돼?
ハンターたちは外郭上に集合しろ。このモンスターを撃退するんだ。
집합하라고 하는데 왜 나밖에 없죠? 잡아야 되나 보네.
갑자기 분위기 싸해지고요.
얘 잡아야 합니까 꼭? 씨. 잠깐만, 눈, 눈, 눈 간지러워. 잠깐만. 얘는 고룡, 고룡, 고룡하고 친구인가?
時間がない。再配置だ。用意。
몰라, 친구인 것 같아, 내가 봐.
어? 소드마스터인가 보다. 얘. 일기단의 세, 선생?
와, 미쳤다.
멋있다. 조라 별로 치지도 못했는데. 아. 뜬금없이 깽판 치고 그냥 도망가네. 씨. 깽판 칠 거면 끝까지 치든가.
어, 모가지 떨어뜨려 놓고 와라. <laughs> 야, 근데 그 고대 고대수의 숲에도 리오 그 아까 우리 잡았던 여왕님이 있더라. 여자던데? 여왕님이라고 뜨는데? 아, 미친.
거참 네르기간테 저거. 씨. 근데 얻은 건 얻은 건 꽤 있어. 많이 얻진 못했는데. 보라 마그다라오스. 결국 포획 못했잖아.
一同揃っているな。これより作戦会議 を開始する。
아, 제발 어그로 좀 그만 끄세요.
それでは状況を整理しよう。
작작하시고.
ゾラ・マグダラオスですが、大峡谷を越えた後は観測不可により動向不明、行方知れずですが、向こう側で痕跡を探し直すことができれば再追跡の希望はあります。
これについては調査班から朗報がある。
음.
奴の起こした地殻変動の影響で大峡谷に亀裂ができた。この亀裂を通り抜ければ俺たちも向こう側に行けそうだ。
그렇구나.
では補給班からも報告です。捕獲のために用意した物資ですが、先の作戦であらかた使い果たしてしまいました。もし再びゾラ・マグダラオスを発見できたとしても、同様の規模で何らかの作戦を行うことはこのままでは不可能です。
うん。
総司令、どうします？
よし、ギルドに船を出そう。
船ですかい？
大丈夫なんですか？今は海も空も。
どのような状況であろうとも、我々はこのまま調査を続行するとギルドに意思を示す必要がある。
어... 일기단 대장.
その上で彼らの判断を待とう。船長、やってくれるな。
任せてくれ。毎日荒海を見続けたのはこの日のためだ。
大峡谷に亀裂ができたことは、文字通り活路が開けたと言えるだろう。よし、これよりハンターたちは大峡谷に向かえ。亀裂を通り抜けた先でゾラ・マグダラウスの痕跡を探すんだ。それでは君たちに導きの青い星が輝かんことを。以上、解散。
오케이, 비룡종 하나 사, 사냥했고요.
探索で 大峡谷に行きましょう。
치유의 연통을 사용 가능합니다.
私も一緒に行きます。
어허.
うん、もしや。
자, 너 뭐 파냐 이제?
新商品入荷よ。
관통탄, 확산탄, 금붕어 경단, 멸기탄, 회복탄. 회복탄까지 쓸 수, 할 수 있잖아. 하나만, 하나만 줘봐. 아, 나 회복탄 쓸 수 있구나. 못 쓰고, 못 쓰고, 못 쓰고, 못 쓰고, 수면탄, 마비탄, 독탄, 빙결탄, 화염탄. 탄이 너무 많다. 물자 보급소 생각보다 있는 게 별로 없다.
음.
どうも。
많이 주는 줄 알았어. 처음에 막 엄청 많이 주는 줄 알았는데 그것도 아니더라고.
お願い ね。
리오레이아 사냥. 어... 대역곡으로 이동. 탐색해서 일단은 얻은 걸로 뭘 만들 수 있을까요?
装備の調子はどうだ？
만악용, 비례룡. 아직 이거 파생 안 생겼고.
기분 좋게 자고 있네.
드래그나이트 광석. 뭘.
기분 좋게 자고 있구만. 대가리를 그냥.
방어구. 하이메탈. 아, 뾰족한 광 발톱이었군요. 현재로서는 내가 만들 수 있는 것 중에 최상위는 레이아네. 오케이, 알았다.
品揃えを増やしたよ。
방어 구입. 혹시 레이아 있습니까? 없네요. 어차피 이거 두 개밖에 없잖아. 아이 참나. 대역고 균열로 갑시다.
着きましたね、相棒。
그러게.
まずは進めそうな場所を探しませんか？
이거 분명히 이거 찾고 이상하게 어긋나는데. 그렇지, 좋아. 회복탄. 홍산탄하고 회복약이 있으면 회복탄을 만들 수 있구나. 이보세요. 제가 이제 힐러가 되는 거, <laughs> 됐는가 봅니다.
ここを進めば 通り抜けられそ うですね。
아, 회복탄도 쓰실 수 있어요?
예.
근데 회복탄을 몬스터한테 꼬라박으면 음,
マグダラオスは脇目も振らずにまっすぐ進んでいきましたね。向こう側 に何があるんでしょう。
그거 많이 거시기해지겠네요. 상-
함부로 쓰면 안 되겠는걸?
頑張りましょう。
도망간다. 쫄보 또 도망간다.
巨大な亀裂。
일단은
これが古竜の力。は
대균열, 대, 대협곡 균열 빠져나가게 한 다음에 레이아 잡으러 가자. 혼자서는 힘들 것 같고. 혼자서 한번 해볼까? 아, 어.
레이아? 레이아가 뭐야?
리오.
아, 리오? 그거 대, 뭐냐, 대수목에도 있어.
あ、うっかり落ちないようにしないとですね。
우리 맨 처음 했던 거기도 있더라.
아, 근데 미션으로 뜨는 거는 거길 것 같아. 왜냐 미션으로 잡아야 주는 게 많잖아.
もうそろ
미션 여기도 있어. 나 지금 미션 하고 있어, 그거.
조사 미션으로 해가지고.
어, 주사 미션 하고 있다니까?
아, 그 눈이, 으.
아하. 아, 브레스, 씨발, 미친 새끼.
아.
行ってみましょう。
리오레이라, 레이아. 뭔가 이쁘다 여기.
되게 이쁘지? 겉에 속으면 안 된다. 겉모습에 속으면 안 돼.
여기엔 또 얼마나 끔찍한 놈들이 있을지. 원래 이렇게 이쁜 곳에 끔찍한 게 많이 있거든. 이쁘다 근데. 나 내가 전투 맞는 거는 그렇다 쳐. 지급품이 좀 짜지 않나 싶어 난. 내 생각에는. 어, 그째 건드는 거 아니다. 아, 난 도둑인 줄 알았잖아. 어, 여긴 연구기지가 베이스야? 어. 얜 누구임?
相棒、目が覚めましたか？
삼 기단의 대장. 아하.
一体。
안녕, 삼 기단 단장.
녀석을 쫓아 다리를 저르니 멀리 가지 못했을 거야.
どうも。
여자네. 남잔 줄 알았음 순간.
거, 그, 그거, 어, 겉모습만 보고 그렇게 하면 되겠어.
うん？うん。
아, 착각해서 미안합니다.
ああ。
<laughs> 그럴 수도 있지. 실수할 수도 있지.
네, 나
イカサンゴの台地をじっくり
자연이 그대를 거부하리라.
이거 남캐 만들려다 그냥 역캐로 방향전환한 것 같이 느껴지는데.
探索。確かにいい案かも。
네. 아, 일단은 육산호 대지로 이동 어쩌고이긴 한데, 아씨 이거 좆까고 그냥, 아니 죄송합니다.
남캔, 음,
<laughs> 그냥 냅두고 냅두고 바로 리오 레이아 잡으러 가도 되나?
어, 그래도 될걸? 리오레이라 캐가 두 개인 것 같아. 내가 보기엔.
육산호 대지 남캠프
그, 그, 그리고 자고 계시면 됩니까? 안 됩니까? 기상! 기상! 기상!
そういえば。
캠프 설치방 장소하고 그거 찾, 찾으라고?
行き まし ょ
지급품 어디 있음?
질문 같은 거 없음.
う。うーん。
없음? 없네. 치치야크 바, 치치야크. <gasps> 우와, 와, 캠프, 캠프 장소 찾는 것까지만 하면은 나를, 나를 해방시켜주나? 안녕, 귀여운 것들아. 아! 감히 날 치니? 가죽이 되어줘야겠어. 켈비의 뿔.
おお。
치치야크.
잡았다!
치치야크가 어떻게 생긴 건지 아시죠?
네. 처음엔 좀 사, 사진기사예요. 네, 사진기사예요. 그, 레식, 레보식 해보셨죠?
예.
거기 사진기사 있으시잖아요.
네.
똑같아요.
에...
사진기사분이. 그냥 정면에서 안 바라보고 뒤로만 살짝 돌아가줘도 별거 못 하시는 분.
<laughs>
두들겨 패다가 까꿍 하기 전에 그 전조가 있어. 그 전조에 맞춰 뒤로 가면 됨 그냥. 그럼 끝임.
음.
딜도 별로 안 들어오고.
나는 빨리, 나는 빨리 리오 레이아 그거 맞추고 싶은데, 어.
레보식의 사진기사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후 레이아 방어구를 맞춰야 어, 뭔가 안심하고 돌아다닐 것 같아.
아, 나 무기 만들어야 되는데. 됐다, 퀘스트 완료! 조사캐 완료! 영, 아! 영린 줬으면 좋겠는데, 솔직히.
잉?
영린 주시나요? 화염주머니.
그쵸. 넌 뭐해? 왜 그래 갑자기? 넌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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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너도 맞고 싶어? 그거? 너도 그거 맞고 싶어? 근데 어떡하냐? 나 탄 다 떨어졌거든. 피네.
아이고, 안 뜨네. 영린은 안 뜨네. 무조건 잡아야 되나 보다, 영린.
이거 잡음 이런 거 잡으면 씨 시간 오래 걸리기만 하지 참 도움도 하나도 안 되는 거야 참. 어? 크신? 어이구. 아, 눈뽕. 아, 거참 눈뽕. 아. 현조 치치아크.
おお、
치아크 발견이라 그랬지 사냥이라고는 안 했으니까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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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はいほ
아, 영린 진짜 안 주네. 돌아버리겠네. 한 번쯤은 줄 수 있잖아.
아침이즈.
光ゴケはスリンガーの玉だ。壁などに打てば周りを明るく照らせるぞ。
그렇군요. 그래서 캠핑 장소는요. 전 지금 캠핑 장소를 찾고 있는데 여기면 되지 않겠니? 거참 만족을 못 시켜드리나 보네 다들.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이거? 한 번쯤 해봐, 해봐도 되지 않을까?
비룡의 알 두 개.
엘티.
여왕은 황야에서 타오른다.
음. 한 번쯤 이런 거 해보는 게 낫, 한 번쯤 해보는 것도 좋지, 이런 거. 곤충 생태 막 이런 거.
계속 리아레오 리오네리아스만 잡고 있네.
영리애는 안 좋아갖고.
음, 역린 하나만 주면 이거 그 짓거리 그만해도 되는데.
아, 나 길. 어, 뭐야, 어디로 가야 돼? 미치겠구만.
야, 역린, 역린 두 개 먹으면 리오네리아스 풀세트다. 와, 나 진짜 돌아버리겠네. 역린 이거 해도 너무 안 주잖아. 하나쯤은 줄 수 있잖아. 아,
어디로 가야 여기를 나갈 수 있는 거야? 쪽인가? 아, 참 치치아크. 포, 포획이 정확히 어떻게 하는 거임?
그러니까 이제 어 마취탄을 미리 먹어도 되는 것 같아. 포획을 먼저 하기 전에 한 두어 대 쳐놔. 그러면 이제 어디로 가잖아.
음,
막, 이렇게 막 치다 보면 이제 어디로 가잖아. 그러면 이제 어 그 벌레 벌레장 부족 있어. 걔네 있으면 훨씬 수월하게 되거든. 그 거기에서 일단 그 퀘스트 퀘스트 그거에서 퀘스트 그 지급품에서 그걸 봐. 그 보면은 그 덫 덫하고 마취탄이 있을 거야.
음.
확인했니?
아니, 나 지금 포획 안 하고, 나 지금 그거 캠프.